왜? 대리, 왜 불러? 어, 짐이 너무 많아요. 네.
위해서 투자를 많이 하고 있는데 그 투자가 오히려 마이너스가 되다 보니까 경기 양상이 이렇게 나오고 있고, 미드와 top에서는 알아서 잘해주고 있다 보니까 강릉 원주대학교가 앞서갑니다, 많이.
네. 그렇습니다. 자, 그리고 또 이제 세 번째 상황인데, 자, 이 상황. 우리 팀 미드 마스터에 있는 상황입니다. 여러분들 우리
한번 더 찍을게요.
top에서의 주도권을 바탕으로 그 흐름이 bottom까지 내려와 줄 것이다. 가능성이 있다.
이쪽에서
좀 흐름 자체가 좀 bottom 쪽으로 내려왔다 보니까 top 쪽의 선수가 아무리 잘한다고 하더라도 결국에는 bottom을 깨줄 거라라는.
사실 지금 메타 자체가 십일을
아, 모르세요, 제 유튜브? 네. 아, 너무 힘들어서 옷 갈아입고 좀 쇼핑 좀 하고 지금 이제 대기실로 갑니다. 대기실에서 옷을 또 다시 갈아입어야 돼요. 코스프레 옷으로. 음, 마무리.
많이 쳐준 거야. 일 얘기할 사람도 많아.
머리가 산발이네요. 앞머리 어중간해가지고. 귀여운 티셔츠. 오늘의 코디. 이건 제가 어제 구매한 신발입니다. 저희 지금 들어가요.
도하고 스타트, 젠지 같은 경우는 도란 방패 스타트. 초반에 어떤 팀이 조금 더 특히 미드 정글에서 리드를 갈 가능성이 보이는 대목이거든요. 맞습니다. 그런 부분에서 레넥톤이 이미 한번 잡힌 시점이었기 때문에
마스크 써가지고 잘생김을 가리는 것 같아.
저희 지금 경기 끝났는데 젠지가 이겼어요.
삼 대 이 아니었어요?
밥 먹으러 가야지. 이 호텔을 지금에야 보여, 보여드리네요.
아, 얘네 미친.
아, 뭐야. 밑에 내려가야겠네.
왜? 우리 엘리베이터도 못 찍고 올라왔어. 너네 찍어왔어?
쉣, 너무 예쁘다. 쉣.
뭐가 도대체 뭐가 예쁜지 나는 알 수가 없어. 아, 이거를 원한다 이거.
이게 바로 한 편의 그림이 아닌가 싶습니다.
네?
진짜 한 편의 그림이 아닌가 싶고.
근데 왜 우리 못?
아니, 이렇게 해볼게요, 그러면.
너무 예뻐. 너무 예쁘다. 많이는 안 하고 그냥 가끔 할 거 없을 때랑 밥 먹을 때.
저희 지금
어, 숙소 들렸다가 밥 먹으러 가요. 우리 주문진으로 가나요?
네, 맞습니다.
네. 주문진으로 갑니다. 예. 주문진 시장, 수산시장 도착. 내가 봤을 때 거의 다 끝났어.
아까 그쪽에 좀 식당
들어가 볼까? 그래도 길? 그래. 들어가 보자.
아, 술 먹지 말까? 네. 들어, 들어가서 먹고. 음. 예. 지금 다시 서울로 올라가기 전에 제가 좋아하는 옹심이 칼국수를 먹으러 왔습니다. 바로 여기입니다. 애경부침. 이 사진 보여주는데 진짜 누군지 모르겠는 거야. 지금 유리라는 친구랑 같이 옹심이 칼국수를 먹고, 먹으러 왔어요. 예. 여기 테라로사 커피 공장 왔는데 사실 저는 커피를 못 마셔서 관심이 없어요. 지금 대기 인원이 삼십삼 명이어가지고 결국에 못, 못, 못 사고 그냥 다른 커피숍 갑니다. 지금 첫 번째 휴게소 들렸다가 커피 아이스 아메리카노 여기서 구매하고 이제 집으로 갈 거예요. 오늘 일정은 다 끝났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저는 사실 커피를 못 마시는데 커피를 안 마시면 가는 길 운전하는데 힘들 것 같아서 커피라도 마셔야지. 어, 비 와. 안녕.